제가 지금 상림에 대한 그 스토리를 이야기를 하자면, 제가 6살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두 분 다 교사셨기 때문에 상림숲 자체가 저의 그 실기대회 장소였어요.
네. 네. 아, 예. 아, 맞아. 그 출향 문화제 할 때마다 상림숲에서 그것도 하고 뭐, 예, 모든 걸
그렇죠? 네. 네. 체육대회도 하고. 근데 저희들 때는 전령문화제는 없었었고, 각 학교 대항, 대표자들이 거기서 실기대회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하고, 그 밴드부도 있었고 체육대회도 거기서 하고 이랬던 그곳에서 그림을 그리셨습니다.
아, 아, 아,
하여튼 그런 것들이 상림에 제가 남다른 그게 있었기 때문에 상림에서 했는데, 그런 걸 어떻게 개인적인 거라 뭐 이렇게 내보이기는 조금 그랬습니다만, 하여튼 저는 상림이라는 곳은 나를 아까 지금 우리 기자님 저한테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를 얘기하다 보니까, 상림은 제가 진짜 수채화 대회에 나갔던 하나의 장소고, 그림은 이제 한 6살 때부터 뭐 5살, 6살 때부터 아빠가 이제 수업 들어가시면은 칠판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놓고 가시면은 교무실에 앉아서 아빠 나올 때까지 이제 그때 뭐 유치원도 없었을 시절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림이 시작된 거죠.
개인적인 것도 있어요. 네.
뭐 중학교 때 가니까 또 그것도 그림을 네가 잘 그리는 사람, 또 고등학교 또 가니까 네가 그림을 또 그리는 사람, 이렇게.
어릴 때부터 소질이 드러났네요.
이제 뭐 조금 자연에 뭐 그렇게 남자답게 이렇게 뛰어다녔던 것 같아요. 지금 저 들판이 그대로 내 어릴 때 뛰어놀던 들판이 그대로 있는데 능선이. 뭐 자연하고 놀다 보니까 사물에 대한 이렇게 관찰력 같은 것들이 좀 남들보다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도 사물에 대한 것은. 그래서 이제 뭐 큰 집이 지금 수동인데 거기 가도 뭐 돼지들 키우고 뭐 돼지가 그 먹이통 뭐 이렇게 소들이 있는 조마구 이런 걸 봤을 때에도 하나의 그런 자연의 생활 도구 뭐 이런 거에 속풀이에 대한 것 이런 걸 거의 지금도 뭐 이렇게 짜듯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그런 것들이 제가 어릴 때 그렇게 뭐 하여튼 관찰력이 <laughs> 있어서 지금까지 좀 소재로 사용하고 있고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림은 뭐 그때부터 이렇게 했고, 아버지가 좀 저한테는 그런 걸 좀 그림으로 조금 밀어주셨어요.
등에 주셨네요. 그런 재능을 키울 수 있게끔.
네네. 예. 그래서 그때부터 <laughs> 그때 올해는 됐습니다만.
그래서 앞으로도 뭐 그림에 대한 것은 여기에 제가 다시 오게 된 동기도 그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.
네.
예. 수채화협회에 제가 다시 이제 성인으로서 작가로 거듭나기 위해서 출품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 우리 안심의 물레방아, 제가 어릴 때 그 백열등이, 그래도 이 마을에 백열등이 처음 들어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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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있죠. 어.
백열등이 들어와서 그 물레방아의 물의 힘으로 불이 밝았다가 어두워졌다가 밝았다가 어두워졌다 하는 그 물레방아를 제가 그려가지고 우수상하고 뭐 그 다음에 특선하고 대상 타서 한국수채화협회 이제 다시 성인으로서 일단 작가로 거듭나는 거죠.
작가로.
<laughs> 그래서 물레방아에 대한 그거는 이제 함양을 그때는 그렇게 물레방아가 어릴 때 그렇게 중요한 물레방아인지는 몰랐어요. 나중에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됐고 연암 박지원 선생님이 이제 여기 최초의 물레방아를 또 그렇게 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갖고 이 고향에 대한 걸 뭐 남다르게 지금 내 고향이 이렇게 아름다웠다라는 거를 지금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그거 <laughs> 홍보 요원이 제가 이제 제1회 수채화 비엔날레를 한 것이죠. 요번에 100m 그림을 상림숲 거기 도로에다가 100명이 서서 100m 그림을 그렸어요.
네.
이제 세계 최초로 제일 큰 그림을 그린 거죠. 근데 그게 이제 또 사회적 거리 그걸 두느라고 이만큼 그리고 이만큼 띄고 이만큼 그리고 띄고 그래서 지금 이제 롤로 말아놓은 상황인데 지금 그 그림을 그냥 그대로 그냥 간직할 것이냐, 아니 이제 군에다 기증을 할 건데 마무리는 아직 덜 됐지만 다음 2회 때 그 비어있는 공간에 코로나가 종식된다라면은 이제 그 비어놨던 공간, 사회적 그려뒀던 공간에 다른 작가들이 와서 그리고 또 그 예전에 그렸던 거고 2회 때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야기를 가져갈 것인가, 영원히 비워놓을 것인가에 대해서, 아니면 거기다가 메시지를 좀 써서 글로 메꿔 갈 것인가 해서 그거는 아직까지 미완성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진짜 행사는 크게 했어요. 너무 크게 했는데 사무처장님께서도, 김정수 사무처장님께서도 이게 너무 날짜가 같이 겹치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빛을 못 해줘서 미안하다고는 하시지만 그냥 괜찮았어요. 그냥 조용히 이렇게 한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차계에서도 하나 이슈가 됐던 거가 아카데미 행사를 했는데 매년 하지만 전주에서도 했고 뭐 다른 곳에서도 하는데 되게 한 70명 정도, 80명 정도 참여를 하거든요.
아카데미. 근데 요번에 130명이 상림숲에 그 속에서 다 그림을 그린 거예요. 그건 뭐 사진으로 제가 드릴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한 5명의 저희들이 이제 시연 선생님들이 거기서 시연을 하고 또 뭐 우리 부이사장님도 직접 거기.
이렇게 하는 동안에 한국의 수채화가 내지는 수채화에 관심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서 이 지역이 아름답다는 걸 이제 또 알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야말로 수채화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곳이구나. 작가들끼리 이렇게 하는 말을 했어요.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남부 워터칼라전을 여기서 합시다. 이런 제의가 들어온 거죠. 그래서 이제 내가 옆에서 봤을 때 박유미 사장이 여기에서 지금 이런 활동을 할 때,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수채화와 함양이라는 데가 지금 매치가 되고 있는 이 기회를 잘 상승시켜 가지고 수채화의 고장 함양 이렇게 나가는 것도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해요. 함양에서는 다른 군에서는 엄두도 못 낼 세계적인 행사를 여기서 했다라는 자부심도 가져야 되겠고, 그거를 발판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수채화하면 함양이 떠오를 수 있도록 그렇게만 한다면, 글쎄요, 우선 화가들은 화가들대로도 굉장히 그 기회로 새로운 기회를 만나게 돼서 좋을 것이고, 또 군민이나 이런 지역 경제나 이런 데서도 도움이 되면 됐지 손해는 아닐 것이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이 내가 생각할 때는 수채화 뭐 아카데미의 그 메카라 그럴까, 중심지라 그럴까, 이제 이런 곳으로 성장해 나가길 바라는 거죠. 그러면서 점차로 뭐 서예도 하고 물론 다른 예술까지도 다 할 수 있겠지만 그 대표적인 장르는 수채화가 돼야 된다. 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이번에 사건은 사실은 함양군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큰 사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수채화 비엔날레가 뭐야 라고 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고, 이미 작가들 사이에서는 다 알아요. 그리고 가서 보니 지리산, 그 다음에 용추 계곡, 말만 들어도 멋있잖아요.
너무 멋있어.
말만 들어도 신선하고 막 녹색이 막 떠오르는데 수채화가들은 그런 데를 좋아한단 말이에요, 또.